안녕하세요, 포이즈입니다. 이번 영 점 이 점 영 시즌의 아틀라스 매핑법이 확실하게 달라졌습니다. 이번 새로운 시즌의 가장 큰 개편은 개인적으로 아틀라스 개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는 경로석과 탑 관련 개편들이 크게 바뀌게 되었고 타락과 정화 시스템이 추가되면서 아틀라스 매핑의 선택지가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해당 내용들이 어떤 것들을 포함하고 있는지 하나씩 지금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틀라스 매핑의 기본이 되는 경로석입니다. 이 경로석을 구하는 법이 확실하게 쉬워졌습니다. 이제는 재련 작업대로 경로석을 합쳐서 더 높은 단계로 업그레이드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전처럼 높은 단계의 경로석을 힘들게 구할 필요가 없이 언제든지 재련 작업대를 통해서 더 상위 단계의 경로석으로 쉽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혹시나 이 재련 작업대가 은신처에 없으시다면 액트 삼의 녹아내린 금고 퀘스트를 클리어했는지 해당 내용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리아니가 더 높은 등급의 경로석을 판매하는 내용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화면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십사 티어의 경로석을 판매하고 있는데, 이 내용은 제가 십오 티어를 클리어했기 때문에 그보다 한 단계 낮은 단계인 십사 티어의 경로석을 판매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처럼 내가 진행하고 있는 티어보다 한 단계 낮은 경로석을 쉽게 도리안을 통해서 구매할 수가 있기 때문에 위에 안내해드렸던 재련 작업대에서 해당 경로석을 구매해서 조합해주시면 내가 원하는 등급의 경로석을 쉽게 얻어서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내용도 인게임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도리안에게 말을 걸고 아이템 구매 및 판매를 클리어했을 때 내가 돌았었던 티어보다 한 단계 낮은 티어의 경로석을 쉽게 구매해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의 경로석을 구매하셨다면은 재련 작업대에 해당 경로석을 넣고 재련 작업을 눌러주시면 십사 티어의 경로석을 십오 티어까지 쉽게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일 티어부터 십오 티어까지 이 방식으로 경로석 단계를 올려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경로석을 열었을 때 나오는 포탈 수가 변경되도록 되었습니다. 이제는 남아있는 포탈 수가 남아있는 도전 횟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전에 진행됐었던 원포탈 시스템이 크게 바뀌어서 이제는 여러 종류의 포탈들을 경로석을 통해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죽지 않고 거래나 정비를 위해 은신처로 이동할 때는 포탈 수가 줄어들지 않기 때문에 더 편하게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포탈 숫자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육 포탈에서 옵션이 많아질수록 포탈이 줄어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최종적으로 육 옵션을 가져갔을 때 이전처럼 원포탈 시스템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내 생존이 아직까지 단단하지 않다면 사 옵션이나 오 옵션 정도로 진행하셔서 포탈 수의 여부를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것 중 하나가 경로석에 포탈 수가 표시가 되어져 있는데 해당 포탈 수보다 실제 열리는 포탈은 플러스 일 돼서 하나가 더 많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매핑 중 사망했을 때 체크포인트로 돌아가는 내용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죽었을 때 은신처로 이동되는 내용이었었는데 이제는 죽으면 체크포인트로 재시작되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한 가지 주의하실 부분은 보스방에서 죽으면 모든 몹들이 삭제되고 보스만 잡으면 해당 경로석이 마무리되도록 바뀌게 되기 때문에 혹시나 희귀몹을 모두 다 잡고 싶으시다면 희귀몹을 모두 다 잡은 이후에 보스방을 마지막으로 도전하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해당 내용 예시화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핑 중에 혹시나 위험한 상황이 생겨서 사망하게 된다면 원래는 이렇게 죽었을 때 은신처로 다시 돌아가게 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체크포인트에서 바로 재시작해서 플레이를 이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탑과 관련된 변경점입니다. 탑도 이번에 많은 것들이 바뀌었기 때문에 어떻게 이용하면 좋을지 해당 내용 꼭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은 들어가는 서판이 최대 세 개까지 들어가도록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 탑에 넣는 경로석의 옵션 숫자에 따라서 옵션이 세 개일 때는 서판 자리가 두 개 오픈되도록 되어져 있고, 옵션을 여섯 개 넣었을 때는 서판 자리가 세 개 오픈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넣는 경로석 등급에 따라서 내가 넣은 서판에 영향을 받는 지역의 숫자가 증폭되도록 결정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십오 티어 지도를 넣었을 때는 영향을 받는 지역이 구십구 퍼센트 증폭되도록 되어져 있기 때문에 탑 주변에 정말 많은 지역들이 해당 서판에 영향을 받는 부분들을 쉽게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가능한 삼 옵션 이상의 높은 등급의 경로석을 탑에서 사용해 주셔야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해당 내용도 인게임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클리어하지 않은 탑을 눌렀을 때 기본적으로는 경로석을 넣고 클리어하면 서판 자리가 하나 열리도록 되어져 있지만, 경로석의 옵션이 세 개 이상일 경우에 서판 자리가 두 개 열리도록 되어져 있고, 경로석 옵션이 여섯 개가 있을 때는 세 개의 서판 자리가 열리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탑을 클리어하는 경로석 등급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 지역의 숫자가 바뀌도록 되어져 있는데, 지금 보시면 제가 초반에 열었었던 탑 같은 경우에는 서판에 영향을 받는 지도가 십칠 퍼센트밖에 증폭이 되어져 있지 않고, 제가 최근에 열었던 탑을 보면 십오 티어를 사용했기 때문에 서판에 영향을 받는 지도가 구십구 퍼센트 증폭되어 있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이 매핑 초반에 계속해서 반복하게 될 타락 정화 시스템이 이번에 추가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틀라스에 들어오게 되면 이 타락 정화 시스템을 통해서 아틀라스 패시브 포인트를 먼저 얻는 작업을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타락한 연결부를 하나 클리어할 때마다 아틀라스 패시브 포인트를 이 포인트 얻으실 수가 있고요. 이 과정을 반복해서 우리는 총 삼십 포인트를 얻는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총 열다섯 개의 타락한 연결부를 먼저 찾는 것이 매핑 초반 단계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타락한 연결부를 찾는 방법은 쉽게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붉은색으로 오염된 지역이 타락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타락된 지역의 중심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 타락한 연결부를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혹시나 지도상에 해당 지역이 보이지 않는다면은 붉은색 바닥이 보이는 지역이 있는지 해당 지역 먼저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도 보이지 않는다면은 안개 속에서 타락한 탑이 보이는지 해당 내용 먼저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붉은색 바닥이나 타락한 탑 둘 다 보이지 않는다면은 가까운 탑을 먼저 찾아서 열어주시면 더 멀리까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타락한 바닥이나 타락한 탑을 쉽게 찾아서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내용도 인게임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붉은색 바닥에 타락된 지역이 보인다면은 이 근처에 지금 보시는 타락한 연결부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멀리 속에 안개 속에 밝혀지지 않은 지역에 끄트머리에서 이렇게 타락된 지역이 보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지역으로 넘어가 보시면 타락한 연결부를 쉽게 찾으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안개 속에 탑이 보이도록 되어져 있는데 탑이 타락되어 있는 것처럼 보인다면 해당 지역으로 가서 열어주시면 그 근처에서 타락한 연결부를 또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타락한 연결부나 타락한 탑 둘 다 찾으실 수가 없다면 그냥 가까운 탑을 가서 열어주시면 더 넓은 지역까지 확인이 되기 때문에 이 지역 안에서 타락한 연결부를 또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타락한 연결부를 찾아보셨다면 이제 정화 작업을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해당 지역으로 들어가셔서 마지막 희귀 몬스터까지 다 처치를 해주시면은 희귀 몬스터를 처치한 이후에 타락한 보스가 랜덤에서 하나 등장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이 타락한 보스를 잡으면 도리아니가 등장을 해서 해당 지역을 정화하는 작업을 진행을 해주고요. 이 정화한 이후에 아틀라스 패시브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을 줘서 그 아이템을 통해서 아틀라스 패시브 포인트 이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부분 중 하나는 이 도리아니 등장이 생각보다 시간이 약간 걸립니다. 타락한 보스를 잡은 이후에 바로 포탈을 타고 나가시지 마시고 도리아니가 등장해서 정화 작업을 진행할 때까지 약간의 시간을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해당 내용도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마지막 희귀몹인 보스를 제가 잡았을 때 잡고 나서 여기서 타락한 보스가 랜덤하게 등장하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보스가 등장한 이후에 이 등장한 타락한 보스를 잡아주게 된다면 약간의 시간이 지난 이후에 도리아니가 등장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고요. 지금처럼 포탈을 타고 도리아니가 등장을 해서 해당 지역을 정화하는 작업을 진행을 해주고요. 정화한 이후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틀라스 패시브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을 통해서 쉽게 아틀라스 패시브 포인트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지역을 타락해서 아이템을 얻을 것인지 아니면 정화해서 아이템을 얻을 것인지 선택지를 가져가셔야 됩니다. 이 타락한 지역의 장점은 몹 처치 후에 응결된 타락이라는 몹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몹팩 증가 효과로 진행을 했을 때 좋은 효과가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단점은 이 응결된 타락이라는 몹들이 바닥에서 등장하기 때문에 둘러싸여서 죽을 수 있는 위험한 상황들이 자주 연출이 되고요. 아직 생존이 잘 준비되지 않았다면 이 타락 지역을 매핑하실 때는 이 몹들을 많이 주의해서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반대로 이 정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정화된 지역만의 몹과 보스가 등장하는 것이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몹과 보스를 통해서 우리는 분열의 오브라는 특별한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고요. 해당 화폐 같은 경우에는 오늘 기준으로 했을 때 약 오액짤 정도에 현재 거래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단점은 타락 지역에 비해서 몹팩이 좀 부족하다는 점, 그 점이 제가 봤을 때 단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 점 이 점 영 시즌에는 아틀라스 매핑법이 굉장히 크게 바뀌었기 때문에 오늘 설명해드린 내용을 꼭 확인하시고 제대로 이용하셔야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